박스 드 박스지.
아, 실패.
뭐 박시지요.
실패요.
박시지라 그랬는데 왜요? 아니 씨, 박시지 그러는 것도 안 됩니까? 박스지. 박시지도 안 됩니까? 아, 나 존나 어이없네 진짜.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 외래어 쓰지 않고 탑 텐이요? 외래어가 어떤 게 있죠? 엠포를 뭐라고 불러야 되죠 그럼?
포, 포, 포.
포라고 하면 안 되죠.
포.
엄, 엄마, 엄, 엄사, 엄사,
아, 사, 사.
엠 사일육, 엠 사일육 이렇게 해야 되나요?
엄사,
엠 사일육?
사일육이라뇨.
엠 십육 썼다 그잖아요.
엄사, 엄사.
야, 여기 사일육 있다. 숫자만 얘기해야 되겠네요. 지금부터 아시겠습니까?
에이케이 뭐라 하나요?
에이케이요. 북한총, 북한총이라 하시면 됩니다.
엄카.
아시겠어요? 북한총 또는 아이에스, 아이에스총 정도 뭐 그렇게 얘기해 주시면
학교로 갈게요.
아, 예스도, 예스도 외려.
되겠네요. 아, 아이에스도 안 되네요.
아, yes 안 됩니다. 자꾸 그런 머리 머리가 빠가세요?
그러니까 북한총으로 합시다. 저 개새끼가 그냥 내리면 시작입니다.
와, 겁나 많다.
탑텐 가야 됩니다. 애들 졸라 많아요. 총 줍는다고 고생 많으셨어요. 오케이, 사일육 먹었다.
아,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나 사일육 먹었어요.
어, 오면 삽니다.
또
방장님.
손 존나 많이 가네요 이 친구. 쉽지 않으실 텐데 라고 하시네요. 예? 쉬워요, 쉬워요. 예, 쉽습니다. 박스 드... 박스지.
아, 실패.
뭐 박시지요.
실패요.
박시지라 그랬는데 왜요? 아니 씨, 박시지 그러는 것도 안 됩니까? 박스지. 박시지도 안 됩니까? 아, 나 존나 어이없네 진짜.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예, 예, 실패죠 뭐. 그랬다 하시면. 아니 박스지도 안 됩니까? 외래어입니까?
오, 저, 저, 저기 앞에.
아, 씨바 손 많이 가네요. 개그치 못하시네요 진짜. 임기응변 좋았다고 할 수 있죠. 아니 근데 그 와중에 욕할 틈도 없이 삼 번 어디 갔나요? 아, 깜짝아.
한 명 더. 한 명 더 이 방향.
여기에 뭐 있는지 아세요? 박스에? 아, 시, 실패.
오토바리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실패입니다 여러분.
이방, 이방향 박스 다 끝나지 뭐.
박스, 박스, 아,
지금부터
아, 이
이방향.
시작입니다.
방향.
이방향.
<laughs> 이 방향.
이방향.
실패. 이건 실패예요. 아, 이건 진짜 나도 인정한다.
실패.
어. 새끼야.
머리가, 머리가, 안 돼. 머리가, 아이, 말이 마마, 이씨.
아, 그
어디, 어디?
위에 병신아.
방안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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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안에!
아, 누가 위라 그랬어? 누가 나한테 위라 그랬어?
위에 있어 이 X 새끼야. 답답합니다 여러분. 지 바로 뒤에 위에 뒤통수에 있는데도 몰라요.
반대로 브리핑 한 번 더 갈게요.
반대로 브리핑이요. 좋습니다. 어, 반대로 미션입니다. 브리핑 반대로 할 겁니다. 그냥 잘 알아듣고 오세요. 제가 여기 적 없다 그러면 적 없는 줄 아시면 진짜 병신이세요.
어디?
아시겠습니까? 전부 일본 쪽으로 모이지 마세요.
편한
모임 뒤진다 씨.
오토바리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한 팀도 안 왔어요.
한 바퀴 더 오는데.
두 명도 없네.
합킬 십오 킬 성공요.
합킬 좋아요. 합킬 십오 킬 아주 쉽네요. 예.
Nice. Flare gun 없어요.
버스 탈게요.
<laughs> 아니 그거 아 반대로 하라니까 진짜로 브리핑 하는데요. 이거 어떡할까요? 버스 탈게요. 그건 진짜잖아요. 야 반대 브리핑 좀 해주세요.
반대로 한 건데. 버스 탈게요.
아이, 개망치네.
아 씨바 또 미션 실패네. 아 미션 실패입니다 여러분. 저 새끼가 버스 탈게요. 진짜 브리핑하네. 딱 말할게. 나 가방 존나 많다. 얘들아 나 가방 존나 많다고.
아, 안 물었잖아요.
저 개새. 아 저 개.
아, 우.
아, 우측 집 위에.
미션 실패인가요?
미션 실패해요. 저 새끼 제대로 브리핑했어요.
<laughs> 괜찮다 얘들아. 그렇게 실수할 수도 있어. 쉬운 게 아니야 그게. 안 와도 돼.
아이, 그냥 빡대가리예요.
아니, 아직 미션 중 아니야? 혼자.
아무도 많고 다 있네. 엠방에 아무도 없고 한 대 안 맞췄고 한 대 못 맞췄고. 뚝배기 못 때렸어요. 뚝배기 때렸어요. 애니 방향 저 돌에 절대 없다. 저 파란 집 뒤에 돌에는 없어. 이 개 도라이 새끼야 그만 죽어.
<laughs>
뭐야 이거?
아, 그만 죽어!
아니 근데 브리핑 신경 쓰고 이제 하니까 뭐 모르게.
누가 봐도 거짓말.
시간 참 알차게 쓰시네. 연습 좀 해야겠다. 시간 존나 알차게 쓰시네요. 존나 좋아요 지금. 좋아. <laughs> 아니 이래 존나 못한 새끼들 진짜. 이 친구들 <laughs> 뭘 또 잡아 플레이.
자바 플레이 제발.
반대로 브리핑 계속 지금 일단 그냥 갈게요. 예, 일단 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이 친구들 세 명은 전부 준수한 외모를 가지고 있고 굉장히 잘생긴 친구들입니다.
아, 버스.
예, 저만 족같이 생겼어요. 아주 개 작같이 생겼다고요. 지금 아이 개가 반대로 브리핑 한다니까.
이건 팩트 같은.
씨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저만 작같이 생기고 이 친구들은 존나 잘생겼습니다. 거의 강동원, 원빈, 현빈급입니다. 저만 병신이에요 그냥.
이건 팩트네요.
돌았나 진짜. 시작했다니까 그러네. 씨.
저 사 번 핑 안 내립니다.
전 아예 안 내릴 겁니다.
저는 로비 갈게요.
예, 꺼지세요. <laughs> 안 왔어요. 안 왔어요. 바로 앞에 안 왔다고요, 이번님.
저 안 죽었어요. 오면 못 살려. 와도 못 살려.
정말 잘한다. 존나 잘한다. 뭐야 이거.
너무 많은 도움을 받고 있네요.
제가 지금 하드 캐리 했죠, 이 판. 음, 혼자 다 하고 있네요, 사실. 예. 약 많아요. 약 존나 많으니까 약 주지 마세요. 약, 약 존나 많습니다, 저. 신경 쓰덜 말어.
아,
약 존나 많아.
안 쓸게요.
여기 두 구상이랑 진통제 안 버릴게요.
아니, 좀 버리지 마세요, 진짜. 사 번님, 버리지 마세요, 이 새끼야. 아니, 새끼들 이해를 못한. 저기요.
구성이 너무 많아요. 링크 너무 많아요.
<laughs>
진통제 너무 많아요. 됐습니까?
<laughs> 없으니까.
약이나 주세요, 병신들아. 약이나 주워 주세요.
네?
사 번한테 약 다 주워 주라고요. 저한테는 절대 주워 주지 마시고요. 저 혼자 다 하네요.
어,
아니, 씨바, 저 혼자 다 하네요, 진짜. 예.
일삼팔칠인 줄 알았어, 내 뒤에. 아, 내 있다 했잖아.
아, 존나 하드 캐리 하셨네요. 예, 잘하셨습니다.
전 분명히 저기 안 간다 했습니다.
앞에 적이 하나도 없어요. 바로 앞에 이 집에 적이 없어요. 풀에서 나오지 않았어요. <laughs>
그럼 저는 신경 안 쓸게요. 못 잡았어요. 못 잡았습니다.
공구팔 안 먹을게요.
하킬 좀요 히읗.
킬은 일곱 킬이에요. 여기 이조끼 새거 없습니다. 딱 말씀드립니다. 여기 이조끼 새거 같은 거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, 여러분. 제가 칠 탄 존나 많거든요, 지금.
네.
드셨나요?
자, 여기서 다시 먹을게요.
아, 예.
아이,
저는 안 먹었어요.
총소리 안 들려요.
자, 지금 시야가 너무 좋기 때문에 개돌하세요. 어디 차 뒤에 숨지 말고 돌 뒤에 숨지 말고 개돌하세요. 발바리 새끼처럼 뛰어다니시라고요. 말씀드렸습니다, 지금. 저기 안 보여요. 저도 못 잡겠어요.
말 더럽게 많네 진짜.
저 개새끼. 말을 줄여야겠죠. 어, 삼 번, 사 번이 계속 그런 식으로 말 많이 하세요. 아시겠어요?
특히 삼 번님 말 너무 많아요.
삼 번 거의 시끄러워 죽겠어요, 지금. 거의 아가리 못 얻어놨나요? <laughs> 여러분들, 애들 어디 있는지 찾지 마세요.
나도 사실
육십오 방향에 집으로 안 갔어요. 아시겠어요?
호방향 절대 안 볼 겁니다.
절대, 어? 집안에서 우리를 못 봤어요, 제가. 막루애랑 없습니다. 뒤로 안 빠집니다.
이야, 이걸 안 쏴버린다고?
뒤로 안 빠, 뒤로 안 빠져요.
이걸 안 쏴버린다고?
전 뒤로 안 빠집니다. 전 뒤로 빠질 줄 모르는 사람이에요.
막루에 없어요. 막, 막루 기절 안 했어요.
막루 존나 쌩쌩하네요. 마무리 절대 하지 마세요.
아, 씨바.
기절 안 했어요. <laughs> 기절 안 했어요. 보면 죽어요.
아, 존나 잘하시네요.
보면 죽어요. 보면 죽어요.
진짜. 예, 개 빡대가리가 아니네요. 네. <laughs>
클라스 진짜 멋있습니다.
어, 역시 클래스 있다.
와도 죽어요.
형이지.
연막 치고 와도 죽어요.
연방이 너무 많아요.
아, 저거 핵 아니죠? 저거 핵 아닌 것 같은데요? 예, 이거 핵 아니에요. 아, 이거 정신 못 차리겠네. 아, 이거는, 이거는 제가 잘했네요. 예, 제가 무빙이 존나 좋았어요. 거의 지렁이 새끼 마냥 존나 움직였네요. 예, 반대로브리핑 연습 갑니다.
연습 재밌는데.
예.
연습 한번 할게요. 재밌네요.
지금 화면 너무 밝거든요?
저 있을게요.
이번님 옆에 아무도 안 왔어요. 옆에 옆에 방금 아무도 아무도 안 왔어요.
저한테 말 걸어요.
그 앞에서 몸빵 하시면 안 됩니다.
저한테 말 걸어요.
앞에서 몸빵 하시면 안 됩니다.
저희 가서 덮치지 않을게요.
애들 존버네요.
여기 씨지님 빠르게 몸빵 하지 마세요. 어. 아, 놀래.
또, 있, 또 없어요.
여기입니다. 여기 여기서 안 먹었어요. 님은 진짜 대단한 새끼네.
<laughs> 저기 더블유 방향에 적이 있을 수가 있나요? 절대 없습니다. 제가 다 맞췄습니다.
옥상에 올라가면 뒤진다는 걸 생각할 필요도 없어요. 없으니까. 뒤지지 않으니까.
네, 다 살아있죠. 지금 다 살치 성공입니다, 거의.
있으니까 정문 정말 아무도 없어요.
저 이거 먹으러 잠깐 가다가 죽었어요. 가다가 안 죽었어요, 아직. 오면 죽어요. 와야 죽어요. 오면 바로 사망입니다, 저.
안 합니다.
저 구상, 구상 존나 많아요.
절대 안 합니다.
드링크는 없는데 구상은 존나 많네요.
저도 존나 너무너무 많아서 지금 약이 넘쳐나네요.
형 구상이 너무 없어요, 진짜.
구상을 버리지 마세요. 예. 삼 번이 갑자기 왜 이리 말이 많으시죠?
아가리 못 달았네.
<laughs>
오토바리님 별풍선 한 개 감사.
오토바이님 별풍선 한 개 하나도 안 고마워요.
별풍선 왜 쏘셨나요?
<laughs> 잠깐만요.
아, 그래?
이거 진짜 지리는 미션이네요. 어, 잠깐만, 뇌정지 왔어요. 여러분, 총 다 버리고 모두 파라다이스 도착하면은 사백 개 갈게요.
진짜 좆같은 미션인데.
<laughs>
안 합니다.
여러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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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,
여러분, 저 총 지금 안
진짜 안 합니다.
저 총 안 버려, 저도 총 안 버려요.
버리고 안 달립니다.
총 같은 거 버리면 안 돼요.
진짜.
총 버리면 안 됩니다. 어, 다 먹고 가야 되는 건가요?
저는 옷,
<laughs>
저는 다 입고 갑니다.
<laughs> 이거 뭐 개구라. 달리는 거.
역대급 족같은 미션이에요. 너무 재미없는 미션이에요. 저기 옆에 적 없어요. 저기 엔더블유 방향이 적 없다고요. N 방향이 적 없어요. 말씀드렸습니다. 오른쪽으로 돌면 안 됩니다, 지금.
아, 씨발 걸리라고 했잖아요. 제가 걸리라고 했잖아요. 아니 이번 존나 진짜 영웅이시네 그냥.
대단한 새끼야.
존나 잘하시네 진짜 저분. 누구 때문에 걸렸는지 모르겠네요.
근데
저는 그래도 목표 달성을 하지 않겠습니다.
오면 죽습니다.
<laughs> 오면 죽습니다.
오면 죽습니다. 오면 죽습니다. 말했습니다.
예, 오면 죽겠죠.
그러면
미션 오면 죽습니다.
홀딱 벗을 수 한 명이라도 가면 됩니다라고요? 저 왔는데요.
<laughs> 내 진짜 파밍 안돼. 파밍할 게 없어.
파라다이스 못 왔어요.
님 별풍선 사백 개 감사합니다.
사백 개 나이스 감사합니다. 이 미션을 제가 성공해. 자, 지금 잠깐 반대로 하기 끄겠습니다. 이 미션을 제가 성공해버리네요. 저 새끼들은 진짜 도움 하나도 안 되는 새끼입니다.
전후회로.
예, 사백 개 감사합니다.
아, 반대로 말하기 아직 하고 있네.
예? 반대로 말하기 끝났는데요. 삼 번님 모다 계속 돌아가네요.
저한테 말, 말 걸어요, 빨리. 말 걸어요.
<laughs>
어 지금 이대로
어, 이대로 가면 와이프한테 사랑받죠?
와이프 지금도 사랑하고 계십니까?
아유, 사랑하잖아요.
옥토바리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이거 녹화 따서 보내세요.
수고했습니다.
앞에 둘 없어요.
씨발, 집에 둘 없어요.
일단 양각이 없어요. 양각 아니에요.